안드로메다 은하에 도달하는 데는 얼마나 걸릴까요? 안드로메다는 우리 은하에 가장 가까운 대형 은하입니다. 거리는 약 250만 광년이죠. 너무나 멀리 있기 때문에 그곳에 가는 일은 현실이라기보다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 수백만 년에 이르는 여행, 빛의 속도에 근접한 우주선, 그리고 수만 명이 태어나고 죽기를 반복하는 인공세계까지 상상하기조차 힘든 규모의 도전들이 기다리고 있죠. 그런데 여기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의 과학 수준으로는 안드로메다로 가는 가장 빠른 방법은 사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냥 기다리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안드로메다는 우리를 향해 초속 110km로 돌진하고 있거든요. 40억 년만 기다리면 저쪽에서 알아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물론 그때쯤이면 두 은하가 충돌하면서 모든 게 엉망이 되겠지만요. 하지만 만약 우리가 직접 그곳으로 가려 한다면요? 인류가 안드로메다에 도달하는 데는 정확히 얼마나 걸릴까요? 그리고 이를 가능하게 하려면 어떤 기술들이 필요할까요? 오늘은 이 불가능해 보이는 여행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안드로메다 은하, M31이라고도 불리는 이 나선 은하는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대형 은하입니다. 거리는 약 250만 광이죠. 여기서 1광년이란 빛이 1년 동안 달리는 거리인데 약 9조 400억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걸 250만 배 하면 안드로메다까지의 거리가 나오는데 대략 이경 3650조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인간의 뇌는 이런 숫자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비유를 들어보면 1977년에 발사된 보이저 1호는 지금까지 약 210억 킬로미터를 날아갔습니다. 45년이 넘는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날아간 거리죠. 그런데 이 거리는 안드로메다까지 거리의 겨우 0.0001%밖에 안 됩니다. 1m를 가야 하는데 1mm 간 셈이죠. 만약 지구를 탁구공 크기로 줄인다면 안드로메다는 약 7,000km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서울에서 출발해서 인도를 지나 아프리카 중부까지 가는 거리죠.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만든 가장 빠른 물체로 그곳에 간다면 얼마나 걸릴까요? 파커 태양 탐사선은 2024년 태양에 가장 가까이 접근하면서 시속 69만 킬로미터라는 경이적인 속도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총알보다 500배 빠른 속도거든요. 이 속도로 안드로메다까지 간다면 대략 3,900만 년이 걸립니다. 인류가 침팬지와 갈라진 게 700만 년 전인데 그 시간의 5배 이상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3,900만 년 동안 우주를 여행하는 존재가 과연 여전히 인간일까요? 지난 700만 년 동안 우리는 나무에서 내려와 직립보행을 하고 언어를 발명하고 문명을 세웠습니다. 앞으로 3,900만 년이면 호모 사피엔스는 완전히 다른 종으로 진화하거나 아니면 진작에 멸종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더 빠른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1950년대에 제안된 오리온 프로젝트인데 이건 정말 미친 아이디어거든요. 우주선 뒤에서 핵폭탄을 연속으로 터뜨려서 그 폭발력으로 우주선을 밀어내는 방식입니다. 말 그대로 핵폭발로 서핑을 하는 셈이죠. 계산상으로는 빛의 속도의 5%에서 10% 정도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속도라면 안드로메다까지 2500만 년에서 5천만 년 정도 걸리겠죠. 여전히 터무니없지만 적어도 공룡이 멸종한 시기보다는 짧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여기엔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우주선 뒤에서 핵폭탄을 수만 개 터뜨리려면 그 핵폭탄을 전부 싣고 출발해야 한다는 거죠. 그 무게만 해도 어마어마할 텐데 우주선 자체의 무게까지 더하면 가속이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나온 게 브레이크스루 스타샷이라는 프로젝트입니다. 이건 스티븐 호킹이 생전에 지지했던 계획인데 발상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거대한 우주선을 보내는 게 아니라 우표 크기의 초소형 탐사선에 빛돛, 즉 빛으로 밀리는 돈을 달아서 지구에서 쏘는 강력한 레이저로 밀어내는 겁니다. 무게가 거의 없으니까 빛의 속도의 20%까지 가속할 수 있다고 하죠. 이 속도라면 안드로메다까지 약 1250만 년이 걸립니다. 드디어 1000만 년대로 진입했네요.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작은 탐사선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사진 몇 장 찍고 데이터 보내는 게 전부일 겁니다. 그것도 신호가 지구에 도착하려면 또 250만 년이 걸리죠. 그때쯤이면 지구에 인류가 남아있을지도 의문입니다. 가장 강력한 추진 방식은 반물질 엔진입니다. 반물질이 물질과 만나면 완벽하게 소멸하면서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하거든요. 이론적으로는 빛의 속도의 50% 이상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빛의 속도의 절반이라면 안드로메다까지 약 500만 년이 걸립니다. 인류 역사 전체보다 800배 긴 시간이지만 그래도 적어도 지질학적 시간대로는 진입한 셈이죠. 하지만 여기엔 작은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반물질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 말이죠. 현재 기술로 반물질 1g을 만들려면 약 100조 달러가 듭니다. 우주선 하나를 안드로메다로 보내려면 아마 수톤의 반물질이 필요할 텐데 그 비용이면 태양계 전체를 식민지화하고도 남을 겁니다.
그럼 이제 아인슈타인을 불러와야 할 시간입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빛의 속도에 가까워질수록 시간이 느려지거든요. 이게 바로 시간 지연 효과죠. 예를 들어 빛의 속도의 90.9%로 달리면 우주선 안에서는 시간이 지구보다 22배 느리게 흐릅니다. 지구에서 250만 년이 흐르는 동안 우주선 안에서는 겨우 11만 년만 흐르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일이 하나 생깁니다. 만약 우리가 오늘 빛의 속도의 50%로 우주선을 보낸다면 그 우주선은 500만 년 후에 안드로메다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200만 년 후에 인류가 빛의 속도의 90%로 가는 기술을 개발한다면요. 그때 출발한 우주선이 먼저 출발한 우주선을 추월해서 더 빨리 도착할 겁니다. 심지어 먼저 출발한 우주선의 승무원들에게 무전을 보낼 수도 있겠죠. 저희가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을게요라고요. 이런 상황이 실제로 벌어진다면 아마 누구도 먼저 출발하겠다고 하지 않겠군요. 또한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500만 년이라는 시간은 인간의 수명으로는 절대 감당할 수 없으니까 세대 우주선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건 단순히 빠른 우주선이 아니라 하나의 완전한 세계를 우주로 띄워보내는 겁니다. 수천 명, 아니 수만 명이 그 안에서 태어나고 자라고 늙어 죽기를 반복하는 거죠. 한 세대를 80년으로 잡으면 안드로메다까지 가는 동안 62,500세대가 태어나고 사라집니다. 이게 얼마나 긴 시간인지 감이 안 오시죠? 인류 최초의 문명인 수메르 문명이 기원전 4000년쯤 시작됐으니까 지금까지 약 75세대 정도가 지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안드로메다로 가는 여행은 인류 문명 전체 역사의 833배에 해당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이쯤 되면 이런 질문을 해야 합니다. 62,500세대 후에 우주선에 도착한 존재들은 과연 출발 당시의 목적을 기억이나 할까요? 그들은 자신들이 왜 이 우주선에 타고 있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조차 잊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 그들에게 우주선은 우주 그 자체일 겁니다. 창밖의 별들은 움직이지 않는 배경일 뿐이고 안드로메다라는 목적지는 종교적 신화나 전설로만 남아있을 거예요. 옛날 옛적에 우리 조상들은 위대한 목표를 향해 출발했다는 식으로요. 실제로 도착했을 때 그들이 느낄 감정은 성취감이 아니라 당혹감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잔인한 현실이 있습니다. 이 우주선은 완벽하게 자급자족해야 한다는 거죠. 물은 100% 재활용해야 하고 음식은 전부 우주선 안에서 재배해야 하며 산소는 식물과 조류로 생산해야 합니다. 폐쇄된 생태계를 500만 년 동안 유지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지구상의 어떤 생태계도 외부 유입 없이 그렇게 오래 지속된 적이 없거든요. 단 한 가지 작은 실수, 예를 들어 특정 미생물의 멸종이나 물 재활용 시스템의 고장만으로도 전체 시스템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무너지면 고칠 방법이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행성이 수십만 광년 떨어져 있을 테니까요. 근친 교배 문제도 있습니다. 최소 500명에서 1000명 정도의 유전적으로 다양한 초기 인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62,500세대 동안 유전적 다양성을 유지하려면 단순히 숫자만 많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철저한 유전자 관리 시스템이 필요하죠. 누가 누구와 결혼할 수 있는지, 누가 아이를 낳을 수 있는지 모두 컴퓨터가 결정해야 할 겁니다. 이건 더 이상 자유로운 사회가 아닙니다. 생존을 위해 모든 사생활과 선택권을 포기한 관리 사회죠. 여기서 정말 소름 끼치는 가능성이 하나 더 있습니다. 500만 년이면 자연 선택이 작동하기에 충분한 시간이거든요. 우주선 안의 환경은 지구와 완전히 다를 겁니다. 인공 중력, 제한된 공간, 재활용된 공기와 물, 인공 조명만 있는 환경이죠. 이런 환경에서 500만 년을 살면 인류는 진화합니다. 아마 키가 훨씬 작아지고 눈이 커지고 피부가 창백해질 겁니다. 근육은 약해지고 뼈는 가늘어지겠죠. 62,500세대 후에 안드로메다에 도착한 존재들은 외모상으로 완전히 다른 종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여전히 인간이라고 부를까요? 그들이 안드로메다에 도착해서 지구와 교신을 한다면 지구에서는 이들을 외계인으로 오해할지 모릅니다. 그런데 도대체 왜 가야 할까요? 안드로메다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아마 별거 없을 겁니다. 안드로메다 은하는 우리 은하와 거의 똑같습니다. 같은 종류의 별들, 같은 종류의 행성들, 같은 물리 법칙이 지배하는 공간이죠. 만약 외계 문명을 찾으려는 거라면 굳이 안드로메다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은하에만 2천억 개에서 4천억 개의 별이 있으니까요. 자원을 채굴하려는 거라면 태양계 안의 소행성대에 지구 전체보다 많은 광물이 있습니다. 새로운 거주지를 찾는 거라면 우리 은하 안에서도 수십억 개의 거주 가능한 행성이 있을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우주선을 보내는 것보다 훨씬 실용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레이저로 정보를 담아 빛의 속도로 쏘는 거죠. 그러면 250만 년 만에 도착합니다. 우주선보다 10배 빠르죠. 만약 안드로메다에 문명이 있다면 그들이 답장을 보내면 왕복 500만 년이 걸립니다. 이건 우스갯소리처럼 들리지만 어쩌면 가장 현실적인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물리적으로 가는 것보다 정보를 교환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니까요.
마지막으로 가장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죠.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40억 년 후면 안드로메다는 우리에게 옵니다. 두 은하가 충돌하면서 새로운 초거대 은하를 만들 거예요. 천문학자들은 이미 이 미래의 은하의 이름까지 지어놨습니다. 밀코메다라고요. 밀키웨이와 안드로메다를 합친 이름이죠. 그때쯤이면 지구는 어차피 태양에 삼켜져서 사라졌을 테고 인류는 진작에 다른 별로 이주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안드로메다로 가는 게 아니라 안드로메다가 우리에게 오는 걸 기다리는 셈이죠. 안드로메다로의 여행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현재 기술로는 수천만 년이 걸리고 미래 기술로도 수백만 년이 필요합니다. 시간 지연 효과도 별 도움이 안 되고 세대 우주선은 너무나 복잡하며 경제적으로도 말이 안 됩니다. 하지만 인류는 언제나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해왔습니다. 500년 전에 아메리카 대륙으로 가는 건 목숨을 건 모험이었고 100년 전에 달에 간다는 건 공상과학이었습니다. 어쩌면 1000년 후에는 안드로메다로 가는 것도 일상이 될지 모릅니다. 아니면 우리가 완전히 다른 방법을 찾아낼 수도 있죠. 웜홀을 만들거나 공간 자체를 휘는 워프 드라이브를 발명하거나 아니면 우리 의식을 디지털로 변환해서 빛의 속도로 전송하는 방법 같은 것들이요. 결국 안드로메다로의 여행이 가르쳐주는 건 이겁니다. 우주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넓고 시간은 끝없이 길며 인간은 터무니없이 작고 짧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끝없이 질문하고 끝없이 도전합니다. 그게 바로 인류를 인류답게 만드는 거죠. 언젠가 우리의 후손들이 아니면 우리가 만든 무언가가 혹은 우리로부터 진화한 새로운 종이 안드로메다에 도착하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날이 언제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적어도 우리는 그 가능성을 꿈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이 있는 한 여행은 이미 시작된 셈이니까요.